지난 시간 나누었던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이어서 그 비유에 연결된 말씀입니다. 이십사 절 오늘 본문 첫 절에 힌트가 하나 나오는데요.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그랬죠. 천국은 사람과 같으니. 그래서 어떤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사람에 지금 빗대고 있죠. 이 비유를 그렇게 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에서 좋은 밭이 나오죠. 이 좋은 밭은 세상이나 교회나 이런 공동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, 이 좋은 밭이 우리 마, 마음이에요. 할렐루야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어, 가라지를 어디에 뿌렸다 그랬죠? 좋은 밭에 뿌리는 거예요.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변화를 받아서 좋은 밭을 가졌어요. 좋은 마음을 가졌어요. 이제 아멘 아멘 할 수 있어요. 내가 변해가요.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고 그 좋은 밭에 가라지가 항상 뿌려져요. 누구나 가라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 나의 이야기입니다. 잘 때는 언제일까요? 농부가 언제 잡니까? 밤에 자겠죠. 밤에 사탄이 와가지고 뿌린대요. 영적으로는 은혜가 없는 시간이에요. 그때에 사탄이 틈을 타고 와가지고 가라지를 우리 마음에 뿌리는 거예요. 반대로 낮 시간은 은혜 안에 있을 때이죠. 은혜 안에 있을 때는 원수가 와서 뿌리지를 못하는데, 내가 은혜 밖에 있을 때, 조금 마음이 식어서 은혜가 안 될 때, 방황할 때, 그때 여지없이 와가지고 가라지를 뿌리고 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가라지가 알곡이 성장하는데 어떻게 방해를 하느냐? 즉 우리의 마음에 가라지가 뿌려졌을 때 우리는 마음이 어떤 상태가 되느냐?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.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. 첫 번째가 뭐죠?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그랬는데, 넘어지게 하는 것은 실족하다는 뜻이에요. 우리한테 은혜가 사라지고 은혜에 메마른 상황이 오면 그 즉시로 우리는 남을 실족하게 만듭니다. 우리 인간이 그런 존재예요. 또 하나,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 그랬죠. 은혜가 메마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 못해요. 내 생각대로 살게 돼요. 내 생각을 의지하게 돼요. 그래서 다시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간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사탄이 와가지고 이런 가라지 마음을 좋은 밭에 뿌린다고 했죠? 자, 여기에서 두 가지 또한 전제를 가지고 가야 돼요. 하나는 원래 나쁜 사람이 아닌 거예요. 그 가라지의 마음이 뿌려져서 혹시 실족시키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 지옥 갈 사람이 아닌 거예요. 좋은 밭에 있는 사람이라니까요. 좋은 밭을 수고해서 대가를 치르고 산 사람이라니까요. 사탄이 그렇게 한다. 두 번째는 결국 회복된다. 할렐루야. 이 가라지를 누가 회복시킨다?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복시키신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이 비유는요, 회복의 비유예요.
자, 그러면 회복해야 되는데 어떻게 회복해야 될까? 이 가라지를 어떻게 제거해야 될까를 살펴봐야겠죠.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되어서 가만히 두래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인간이 못 뽑는다는 얘기예요. 사탄이 뿌렸기 때문에 인간이 못 뽑아요. 하나님께서요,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시는 거예요. 이걸 굳이 뽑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. 하나님께서 가만두라고 하신 이유는 그것을 거름으로 삼아서 내가 자라는 데 집중하라는 거예요. 거름으로 삼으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이 비유 뒤에 나오는 두 가지 비유가 연속으로 나오는데 오히려 그 거름으로 인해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유가 두 개 나와요. 첫 번째 비유가 겨자씨 비유인데요. 겨자씨는 작아요. 물론 세상에서 제일 작다 이런 개념보다는 하여튼 작아요. 다 자라면 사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 자란대요. 어마어마하죠. 한 나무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 보잘것없는 이 씨앗이 그렇게 빨리 자란다잖아요. 하나님이 그 가라지를 거름으로 삼으면 그렇게 자라게 하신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누룩 비유예요. 가루 서말이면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요. 부풀게 하면 백 명이 먹어요. 그렇게 이 부푼다는 말 자체가 믿음의 성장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 우리가 이 가라지 마음이 뿌려질 때 기도와 회개의 동력으로 삼고 더 깊은 은혜를 구하라, 이렇게 결론을 내려질 수 있는 거죠. 자, 마지막 이 이제 이 모든 비유의 결론에 되는 말씀이 딱 나와요. 사십삼 절. 자, 마지막에 이렇게 된대요. 해와 같이 빛나리라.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마지막 구절 보세요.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. 그리고 마지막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했잖아요. 여러분, 귀 있는 자는 들으십시오. 이것을 거름으로 삼으십시오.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이 겨자씨 나무가 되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부풀어 오른 누룩방이 될 거예요.